안녕하세요. 지산등대입니다. 오늘은 안양 아이에스비즈타워 센트럴의 풀 인테리어된 사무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고급스러운 파사드와 유리강화도어, 디지털 도어락 설치했고요. 우드의 장점을 살려 세련된 분위기가 멋스러운 입구입니다. 상부장, 하부장 포함한 싱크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과 벽지 새로 해서 깔끔합니다. 천정에 시스템 냉난방기고요. 발코니를 확장하여 룸 두 칸을 만들었습니다. 고층이라 채광과 개방감이 매우 좋습니다. 블라인드 설치했고요. 안양천뷰 너무 예쁘죠? 천정에 시스템 냉난방기 있고요. 두 번째 룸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룸도 블라인드 설치했습니다. 본 물건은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 천사백삼십이 번지 안양아이에스비즈타워 센트럴 물건입니다. 이십 층, 실면적 이십사 평, 보증금 천사백만 원, 임대료는 백사십만 원입니다. 안양아이에스비즈타워 센트럴은 이천이십이 년 준공된 신축이고요. 천칠백 호실이 넘는 대단지이고요. 지하철 사 호선 범계역과 일 호선 명학역까지 이용이 편리합니다. 안양아이에스비즈타워 센트럴뿐만 아니라 다양한 매매 및 임대 물건이 있고 지식산업센터 분양에서 임대까지 에이스 범계부동산이 함께합니다. 에이스 범계에서 하시는 사업마다 성공하세요. 감사합니다.